법원은 리플랩스, 그 임원들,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사이에 현재 진행 중인 법적 분쟁에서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연이은 판결을 내렸다. 승인 거부, 거부, 거부. 법원이 최근 에스이씨의 추가 증빙을 통보하고 더 많은 증인의 기록을 검색하고 소송 제기 이후의 리플의 거래와 로비 시도 기록을 작성하도록 강요한 것에 대한 판결 내용 결과이다. 요청은 부분적으로 승인되고 부분적으로는 기각된다. 사실 에스이씨의 첫 번째 요청조차도 제한을 받은 것이다. 사라네번 판사는 단지 규제기관이 여섯 명이 아닌 다섯 명을 추가시키는 것을 허락했을 뿐이다. 이 다섯 사람에는 이단 비어드, 로닐, 크리스 찬길, 필 하프포트, 라이언 자곤 등이 있다. 여섯 번째 부결자에 관해서 법원은 판결했다. 에스이씨의 육 차 증언 요청은 권리 침해 없이 미숙함으로 인해 기각된다. 권리 침해 없이라는 용어는 이번 요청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다음에 또 요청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갖는다. 법원은 또한 변호인 기록을 검색해달라는 에스이씨의 요청도 기각했다. 판사는 앞서 언급한 요청이 이미 수행된 검색에 누적적 또는 중복이 될 수 있는 특정 통신이 될 가능성이 높아 전체 프로세스를 매우 부담스러운 것으로 판단했다. 로비 활동에 관해서는 법원이 판결했다. 리플의 공정한 통지 변호는 자체적인 행동이 아니라 에스이씨의 활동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같은 맥락에서 엑스알피의 법적 상태에 관한 리플의 로비 시도는 관련이 없으며 관련성 주장은 생산 부담보다 더 크다. 이 특별한 판결은 커뮤니티에서 몇몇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었다. 예를 들어 인기 있는 변호사 제임스 필라는 앞서 언급한 선언이 리플의 공정한 통지 변호를 위한 좋은 신호라고 말했다. 또 다른 최근의 발전에서 법원은 또한 에스이씨가 발견 마감일을 연장할 수 있는 추가 시간을 부여했다. 제레미 오건 변호사는 평행선을 그리며 말했다. 판사가 공정한 통지 방어를 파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육십 일 연장의 어려움이 조금은 덜어지는 느낌이다. 또한 변호사 존 디튼은 법원이 판결에 대해 공정하고 공평한 결과를 제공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그는 공정한 통지 변호가 리플의 지식이나 행동이 아닌 에스이씨의 활동에 초점을 맞춘 것이 에스이씨의 사건에 큰 타격을 준 것이라고 강조했다. 요컨대 에스이씨도 재판을 받고 있다고 덧붙였다.